우리 시편으로 새벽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또 우리 자녀들, 우리 수능시험 앞두고 우리 부모들이 이십일 일 다니엘같이 작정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힘이 되는 스물한 가지 말씀으로 특별 새벽기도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문자로 다 발송됩니다. 뭐 아직 안 늦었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교역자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발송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문자 발송 외에는 다른 용도로는 번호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십일월 첫날입니다. 십일월 일일 금요일 우리 자녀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먼저 읽고 마음에 담겠습니다. 열한 번째 우리 말씀, 힘이 되는 스물한 가지 말씀, 열한 번째 말씀, 십일월 첫날 금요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저희 부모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 자녀를 위한 오늘의 기도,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공부하는 가운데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높이고 빛나게 해드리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인이 되게 하소서. 아멘. 이 영적 가치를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살고 자녀들에게도 꼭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 나를 위해서 이 부모 망신시키지 말고 내 이름 욕되게 하지 말고 나를 위해서 너 이 부모 얼굴 어? 그 창피하지 않게 잘 살아라. 우리 하나님 만나기 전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가문의 영광을 더럽히지 마라. 근데 우리 완전히 달라졌죠. 우리는 뭘 위해서 삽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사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이 삶이 인생이 살 수 있는 가장 가치 있고 보람차고 힘있고 의미 있는 삶, 내 우리 개인의 우리 자존심을 세우는 삶, 내 부모 얼굴에 먹칠하지 않기 위해 사는 삶, 다 체험하고 나누는 겁니다. 더 오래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그 삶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그 삶을 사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 복은 오늘 시편 백십이 편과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의 가치를 꼭 붙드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그 모범을 보여주시고 마지막 우리가 세상 떠날 때 꼭 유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뭔지 몰라도 하여튼 마지막 우리 좀 많죠? 마지막 유언할 말이 연습 많이 하세요. <laughs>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니까 연습 많이 하세요. 아니면 평소에 한번 써놔 보세요. 내 자녀에게 남기는 스물한 가지 유언. <laughs> 일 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라. 이 번, 삼 번, 사 번.
좋은 도전 드리죠? <laughs> 한번 써보세요. 예, 언제 갈지 모르니까 한번 잘 써보세요. 그래서 찾을 수 있는 데다 잘 놔둬보세요. 아마 자녀들 삶에 다른 어떤 뭐 물질적인 유산 이런 것보다 우리 자녀들에게 남기는 스물한 가지 영적 유산. 일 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너는 살아야 된다. 이 번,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삼 번, 사 번에서 <laughs> 한번 스물한 가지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이 인생의 가장 가치 있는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백십이 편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시편은 대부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따라 그 당시 배경에서 예루살렘 성전 외에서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어요. 이건 우상의 문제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일 년에 일 차는 오늘도 타종교나 이렇게 보면 그런 순례를 하지 않습니까? 한 장소 그곳에서 자기 신을 섬기기 위해서 순례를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후로 유대인의 절기는 예수님이 구약의 모든 율법과 절기를 단 한 번 완전한 제사로 마감하셨기 때문에 이제 구약의 절기나 구약의 그 제사는 필요 없다는 거, 그래서 꼭 아세요. 예, 이단들이 장난치느라고 다시 끓여서 하는데 우리 어리석은 성도님들이 성경 조금만 보고, 뭐 제가 늘 일반 교회에서 나누는 말씀 아닙니까? 근데 뭐 이거 말씀 나누려고 한 건 아닌데, 우리 예수님이 구약은 폐해진 게 아니라 완성된 거예요. 예수님이 완전하신 산 제사로 구약의 모든 절기와 제사를 단 한 번에, 와, 저 십자가에서 다 완성을 한 거예요. 이젠 그 주님이 제사를 완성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 만인의 구주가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The Lord's Day, 주님이 부활하신 그날을 기념, 그날을 기념 잊지 않기 위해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거예요. 뭐 다른 뭐 논의에 다른 어떤 예, 뭐 그 다른 뭐 토론에 여지가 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좀 다른 말씀인데 우리 우리 예수님 완전히 완전히 율법을 다 마치시고 우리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 배경에서 그 일 년에 그 절기를 따라서 또 한 번 대속죄일 한 번 정도는 꼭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야 됐어요. 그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가 바로 이 시편이에요. 또 절기 그 제사를 드리면서 또 부른 노래, 악기에 맞춰서 부른 노래가 이 노래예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공동체의 그 가치를 나누는 거죠. 성전에 올라가면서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한 자들은 복이 있도다. 무슨 말씀이에요? 경외하며 살라는 거예요.
또 절기 제사 드리면서 악기 치면서 여호와를 경외한 자는 복, 우리 요즘도 찬양하지 않습니까? 크리스찬 찬양의 특징이 어디 있습니까? 음악 스타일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어른들 많이 계시는데 우리 아이들은 뭐 요즘 그 음악으로 그리고 하나님 찬양하면 돼요. 찬양은 그 어떤 음악적인 장르가 아니에요. 찬양은 가사예요, 가사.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꼭 기억하세요. 그 어떤 교단에서는 뭐 피아노 쓰면 안 된다, 뭐 드럼 치면 안 된다, 오르간 치면 안 된다. 이게 다 제가 자꾸 말이 좀 딴 데고 하는데 이건 본질은 아니지만 이럴 때 성도님들은 나는 다 헛된 이 그 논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찬양하는데 악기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 가사가 문제인 거예요. 요즘 우리 젊은이들은 젊은이들에 맞는 그 음악 장르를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돼요. 제가 무슨 말씀 이 말씀하십니까? 아, 나눕니까? 이 당시 하면 수금, 비파, 뭐 여러 가지 징, 뭐 이런 거 치면서 할렐루야. 우리 오늘과 똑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라. 우리도 오늘도 찬양하면서, 그러니까 교회 와서 절대 불편해하지 마세요. 나하고 다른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 찬양한다고 불편해하지 마세요. 또 춤추며 뛰며 오늘도 기찬 금요 예배 바나리 목사님 그 우리 광고해 주셨는데 여러분들 오늘 밤 다 오세요. 예, 오실 수 있으면 다 오세요. 여기 안 오고 딴 데 계시면 금요일 날 밤이 찜찜하실 거예요. 예, 제 기도가 뭐 하나님이 <laughs> 이런 엉뚱한 기도에 응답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기찬 금요 예배 한 번이라도 오고 은혜 받았다고 고백하고서 안 오는 성도들, 우리 금요일 날은 어디 있든지 그 마음이 편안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제 <laughs> 오늘만 얘기 더 얘기 안 할게요. 무슨 그런 기도가 다 있습니까? 그 마음 아시겠죠? 금요일 날 우리 매 사실 예배마다 그래야 되는데 사실 현실이라는 게 있죠. 현실. 예. 주일마다 그래도 돼요. 뭐 주일 예배는 뭐 장례식같이 드려야 된다. 그거 어디 있습니까? 주일 예배도 우리 다음 세대 예배는 주일 예배도 그런 예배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 그런 마음은 하나 가지고 있어요. 자꾸 말이 딴 데로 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시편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면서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한 자는 복이 있도다. 또 예루살렘 성전에 가가지고 온갖 악기를 다 비파 수금 징을 여호와를 경외한 노래를 잘 부르면 제가 노래로 하겠는데 여호와를 경외한 너희는 복이 있도다. 교훈을 주는 거예요. 교훈. 그렇게 살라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야 될 삶이라 이 말이에요. 그 교훈시예요. 찬양시인 동시에 교훈시예요. 그 배경을 설명하려고 이런저런 말씀 드린 거예요. 자, 오늘 두 가지 교훈이 주어지고 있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살아야 되는 두 가지 교훈. 하나하나가 은혜가 되죠. 첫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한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말씀을 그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그 귀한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명령대로 사는 것은 짐이 아니에요.
부가 된 짐이 아니에요. 인생이 살 수 있는 가장 행복한 삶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삶의 과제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말씀을 즐거워한 자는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여러분, 그 결과로 오는 복에 너무 관심을 갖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다. 모든 일을 바르게 행하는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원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일이다. 더 길죠. 여호와를 경외하며, 어떻게 경외에 대해서 거룩한 두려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한 자는, 그래서 주야로 묵상한 자는 복이 있다다. 그렇게 무슨 복이 있다고 했어요? 후손이 잘 돼, 후손이 잘 돼. 그 다음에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어, 그의 공의가 영원히 서 있어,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돼. 여러분들의 복, 여러분들의 자손의 복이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떤 분들 그럴 거예요. 아, 저는 목사님 그렇게 산 것 같은데 별로 재물도 없고 우리 자손들도 별로 뭐 재물 얻을 거 같지 않습니까? 그건 짧게 보는 거예요. 짧게 보는 거예요. 재물은 다 가지고 있다 놓고 가는 거예요, 성도님들. 짧게 보지 마세요. 영구히 영원한 재물이 가다 가다 어디에 마지막에 종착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날개와 같은 거예요. 삼 대 부자가 없고 삼 대 거지가 없다. 옛날 어른들의 말은 틀린 말이 절대 아니에요. 짧게 보지 마세요. 짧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끊임없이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삶이 복된 삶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산 제 평생의 삶이 복된 삶이에요. 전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체험한 거하고 안 한 거 차이가 좀 있지요. 예, 체험한 게 더 강력한 교훈이 될 수 있죠. 여러분, 저는 반쪽씩 살아봤어요. 이십 세를 기준으로 해서 세상 부귀영화 다 누리고, 여러분 생각할 때 에이, 그 뭐 지가 누려봐야 얼마나, 꽤 누렸어요. 꽤. 제가 창피해서 이제 얘기 더 안 해요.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얘기 잘 안 해요. 칠십팔 년도에 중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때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일 차 분양할 때 십삼 동 사백삼 호, 아이고, 동수까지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떤 분이 제가 한번 얘기할 때, 목사님, 지금 목사님 사, 사셨다고 하던 그 아파트가 값이 얼마 돼야 하는데, 제가 더 저도 다 알고 있어요. 아무 소용도 없어요. 예, 그거 이천삼백만, 제가 이런 얘기는 안 했죠. 오늘 처음 하죠. 예, 제가 이천삼백만 원에 그거 그 아파트 칠십팔 년도에 현대아파트 육십 평짜리가 이천삼백만 원이었어요. 제가 왜 아냐면 우리 모친이 너무 좋아가지고 계약서를 저한테 보여줬는데 그 계약서 거기 쓰였던 이천삼백만 원 숫자가 지금도 제 뇌리에 찍혀 있어요. 여러분 자녀의 뇌리에는 이천삼백만 원이 찍혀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찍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들 자녀들의 뇌리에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즐거워하여 묵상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뇌리에 찍혀있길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지금도 여러분들 그런 분들 많이 있죠. 여러분 물질 가지고 신경도 쓰지 마세요. 내 자식이 내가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살았는데 이렇게 됐나 안 됐나 짧게 보지 마세요. 어디로 날아가서 어디로 마지막 갈지 몰라요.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재물이 여러분들의 후손, 우리의 다음 세대 거기에 그 재물이 떨어지기를 <laughs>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짧게 보지 마시라는 게 성도. 그리고 진짜 복은 그렇게 사는 게 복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재물은 여러분 거짓말 같지. 저도 여러분 목사님, 그건 목사님 부모님이 잘못해서 그렇죠. 우리는요 잘 착실하게요, 차곡차곡 잘 챙겨가지고요, 내 다음 때, 그 다음 때, 그 다음 때도요 잘 살아가. 여러분들은 잘 챙겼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자식들이 그걸 잘 쓸지는 아무도 몰라요. 돈 물려줘서 그 돈을 잘 보관할지 몰라요. 돈 물려주지 마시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사례를 삶의 모습, 여러분 이해하고 들으세요. 아, 그럼 뭐 강 목사 너는 뭐 자손들이 뭐, 뭐, 뭐 이거 시편에도 나와 있는데 뭐 물질복 이런 거 받기 전혀 원하지 않냐? 왜 안 원해요? 왜 안 원해요? 가장 중요한 걸 우리가 나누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거 붙들면 그 나머지 거 가지고 삶이 흔들리지 않아요. 오늘 제가 마지막 결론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다 읽고 제가 나중에 또 할게요. 육 절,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기 때문이라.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라. 사랑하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라. 아멘. 세상 기반 가지고 살 때는 그 기반은 언제 날아갈지 모르는 거예요. 물질이 언제 달아날지, 내 건강이 언제 살아갈지, 내가 어떤 그런 인생의 결말을 맞이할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늘 불안해요. 근데 불안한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 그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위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종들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오늘 하나님 나를 부르셔도 내게 두려움 없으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그 의가 영원해요. 그렇게 산 삶의 가치가 영원하단 말이에요. 그 산 그의 삶의 그 오름이 영원토록 이어진다는 거예요. 짧게 보지 마세요. 짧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살아낼 수 있기를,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물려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얼마나 귀합니까? 이 노래를 불렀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외한 자는, 예, 하나님의 경외하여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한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그 재물을 나누어 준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노래했단 말이에요. 왜? 들으라고, 자손들이 들으라고, 자손들이 이렇게 살라고. 예, 그때 이스라엘 공동체가 제일 건강했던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 두 번째 과제는 무엇입니까? 오 절, 오 절, 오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은혜를 베풀며 꾸어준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은혜가 나누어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간증의 삶입니까? 제가 받은 은혜, 제가 받은 사랑 나누며 살아갈 수 있게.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누지만 여러분도 나눌 게 있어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여러분 누구 만나고 이럴 때 자랑하지 마시고 간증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간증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분들이 여러분들이 얘기할 때 나도 예수 좀 믿어보자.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간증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님들, 간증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초점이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주어가 하나님이 돼야 돼요. 주어가 내가 되는 것은 자랑이에요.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것은 간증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그 자랑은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서 모두가 간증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우리 삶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삶은 우리가 하나님을 주어로 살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재료가 될 줄 믿습니다. 제가 가끔가다 그런 얘기합니다. 우리 옆에 우리 교역자들 신문 갔다, 아유 목사님, 전도사님, 제가 뭐 키에 따라서 그런 얘기 하니까 은혜 싹 빼버리면 저 참 불쌍한 놈이죠. 참 비참한 놈이죠. 참 참담한 놈이죠. 제가 간증한 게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 목사 또 뭐, 뭐 그게 뭐, 뭐 하여튼 제가 아까 얘기한 거든지 뭐 하든지 여러분 하나님 은혜 싹 걷어내 보세요. 이러고 저러고 하네. 다 창피한 얘기, 뭐 말 같지도 않은 얘기, 뭐 그런 말을 하고 다녀 할지 모르지만 왜 얘기한 줄 아세요? 간증이 간증. 하나님은 내가 덧입히면 제 모든 부끄러움도 뭐 자랑거리도 전부 간증이에요. 전부 간증. 예, 그거 싹 빼버리세요. 할 얘기가 뭐가 있습니까? 부끄러운 얘기, 망한 집안, 뭐, 뭐, 뭐 제가 뭘 내, 내, 내세울 게 뭐가 있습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주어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 우리가 만난 모든 이들에게 나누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히면 부끄러운 인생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주어로 자랑하고 사세요. 그게 간증이에요. 하나님을 주어로 자랑하고 사시라고. 그럼 그게 다 간증이에요. 자식도 나를 주어로 하면 앉아서 우리 젊은 부부 여기 있잖아요. 서로에게, 서로에게 시기 질투심밖에 조성할 게 없어요. 하나님을 주어로 쓰세요. 그럼 그게 다른 사람들 도전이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유, 내가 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 새벽에 기도했더니 그 결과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새벽에 기도하는 부모들 자녀는요, 잘 되게 돼 있어요. 예? 잘 되는 거 짧게 보지 마시라니까요. 자, 저는 미국 있으면서도요, 미국 있으면서 처음에 가서 깜짝 놀랐어요. 하버드생이 왜 이렇게 많은지. 저 한국에서 하버드면 뭐 세계 최고의 대학. 제가 가, 갔더니 보스턴에 떨어진데 다 깨져가지고 교인도 얼마 안 되는 교인데 하버드 다니는 애들이 너 어느 학교 다니냐? 하버드 다니는데 우리 언니도 하버드 다녀요. 제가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한 집안에 자매둘이 하버드를 다니더라고요. 하버드, 여러분, 하버드 나왔다고 인생이 다 잘 푸는 게 아니에요. 엠아이티 나왔다고 인생이 다 잘 푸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나라 얘기를 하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미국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 그 치과하는 닥터이나 그 남편이 Jewish예요. 하버드 수석 졸업생이에요. 그 다음 말 하나 왜 안 하는지, 여러분, 하버드 엠아이티 나왔다 그 삶이 다 잘 푸는 게 아니고 잘 풀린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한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은혜로 그 사랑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얘기 하려고 한 거예요. 오 절 두 번째 과제, 첫 번째 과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삶. 두 번째 과제는 은혜를 베풀며 꾸어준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되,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 사랑하는 성도님들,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쳐도록 넘치도록 주리라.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주세요? 어떻게 주세요? 이 표현 번역 잘 돼. 후히 주는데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여러분 이렇게 뭐 줄 때 누르고 더 주려면 어떻게 흔들어요? 왜 흔들어? 흔들어야 틈이 생기잖아요. 틈이 생기면 또, 또 눌러 또 줘요. 또, 또 좀 흔들어요. 틈이 없을 때까지 흔들어줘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복을 주세요. 후히 주시되 되어서 흔들어서 눌러서 흔들어서 흔들어도 틈이 안, 틈이 안 날 정도로 하나님이 꽉 채워서 복을 주세요. 무슨 복이든지 이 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했어요? 주라. <laughs> 그죠? 여러분, 꼭 돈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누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것 나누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나누며 꾸어주며 정말 주기를 좋아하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우리 남성교회 있는데요, 주지 못할 걸 아무것도 줄 게 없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 있다고 주는 것도 아니라는 거, 저 목회하면서 너무너무 깨달아요. 성도 우리 권사님들, 우리 남성교회 시골교회 같이 이번에도 좀 다른 말씀이죠. 바지할 때 녹두도 나오고 빈대떡도 나오고 빈대떡도 붙여주고 녹두돈도 붙여주고 돈 많이 안 들어도요 줄 수 있어요. 얼마든지 줄 수 있어요. 사랑을 주고 은혜를 주고 우리 권사님들이 그 예 조그만 거 이런 거 하나, 예 맛있는 거 이런 거 하나, 그거 우리 다음 세대에게 우리 청년들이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하여튼 우리 밥 중에 제일 맛있는 밥 남성교회 밥이래요. 왜 그런지 우리 권사님들이 사랑의 마음으로 그냥 꾹꾹 눌러서 데워서 흔들어서 넘치도록 주니까 우리 자녀들이 교회에서 밥 먹으면 맛있대요, 맛있대요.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도 뭐 다는 아니지만 백 퍼센트 다는 아니지만 교회 집에서 밥 안 먹던 애들도 교회에서 밥 먹으면 서로 빼앗아 먹으려고 서로 먹는데 그건 괜찮 좋은 경쟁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밥 안 먹던 애들도 교회 오면 밥을 먹는데, 제가 무슨 말씀 드립니까? 사랑하는 성도, 줄 것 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어요. 목사님, 잘 되면 나중에, 제가 여기 사십사 년 있었다니까요. 잘 되면 나중에 준다고 내가 준 사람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제가 증인, 제 증인. 목사님, 제가 잘 되면, 제가 조금 더 여유 생기면, 좀 더 넉넉하게 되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라고 얘기하고 하시는 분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다 남성교회 어떤 교회인지 아세요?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정말 세상적으로는 여러분, 우리 남성교회가 그런 교회예요. 남성교회만 그런 교회가 아니라 이, 이, 이 나라, 이 땅에 세워진 모든 나라 민족교회가 그런 교회가 돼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결과 보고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그 후손이 잘 되면요, 재물과 부가 영원히 그런 거에 결과에 부담스러워하지 마. 또 주라는 이 과제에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이 말씀을 그대로 받으세요. 그리고 그대로 순종하세요. 그대로 실천하세요. 아멘. 그러면 결과는 하나님이 다 거두게 하시는 거예요. 그 짧게 보지 마세요. 여러분, 마지막에 가서 끝이 끝에 주님 재림하실 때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그에게 있을 거예요. 제가 예언해요. 주님 마지막 날, 그럼 여러분, 아니요. 그때도 형편에 산 사람도 있으면 그거는 이 마지막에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다. 여러분, 욕망으로 얻은 거요, 연기같이 다 사라져요. 주님 재림하실 때 욕망으로 얻어서 부둥켜 안고 있던 사람 두려움에 떨 거예요. 여러분, 짧게 보지 마시라 이 말이에요. 짧게 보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마지막을 봐야 돼요. 그리고요, 이 두 가지 과제, 여기 대해서는 더 뭐 나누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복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육 절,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이렇게 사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 은혜를 베풀며 나눠주고 구워준 자, 주는 자, 잘 되나니 모든 일을 올바로 행하는 자. 현대어 성경에 보면 모든 일을 올곧게 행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사는 사람은 이렇게 사, 결과에 부담 갖지 마세요. 과제에 부담 갖지 마세요. 이렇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함. 하나님 뜻대로 사는데 뭐가 두렵겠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삶, 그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삶이에요. 하나님 뜻과 상관없는 멀어진 그 삶, 항상 불안한 삶이에요.
많은 걸 가졌어도 왠지 불안해. 뭘 좋은 걸 많이 누리는데도 그 기쁨에, 그 상대적인 기쁨을 보면 없어서 누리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들 누리는 그 기쁨과는 견줄 수가 없어. 여러분, 이 가치를 알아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이 시편 한 편을 통해서 우린 그 가치를 붙드는 거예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여러분, 우리 남성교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지 아시겠죠? 오십 년, 육십 년 역사에 기억되는 분은 누굴까요? 야, 대단하게 산 사람, 예? 자랑거리가 많았던 사람 아니에요. 우리 권사님들, 예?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 부르심 받아 영원한 안식에 가신 수많은 권사님들. 제가 목회하는 마음이 다르다니까요. 팔십 년도 이 교회에 와서 사십사 년, 사십오 년이 되잖아요. 미국 십 년 있었지만 한 인생을 사십오 년 보면서 목회하는 목사가 이 땅에 얼마나 있겠습니까? 임상의 결과가 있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살았는데 사십오 년 후에 오늘 제가 보는 삶이 형편없는 삶이 됐다. 저 오늘 목회 그만둘 거예요. 너무 여러분들한테 가벼운 얘기처럼 들을지 모르겠지만 저 목회 못할 거예요. 근데 아니에요. 한 예도 없어요. 하나님 뜻대로 사시다 간 그 삶이 복이더라고요. 네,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쓰고 사신 그 삶이 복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잘 나눴으면 좋겠어요. 목사는 늘 부담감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저 목사가 어떤 의도로 저렇게 얘기할까, 이런 인간적인 생각을 자꾸 하기 때문에 제가 부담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나눠야 되겠어요. 여러분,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들의 과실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세상 것 나눠주는 거 보면서 부러워하지 마세요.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 그거 짧습니다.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건 짧게 해야죠. 마지막 날 악인이, 악인이 어저께 말씀드렸죠. 대적자, 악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악인이에요. 선하게 살지 않는 게 악인이 아니에요. 예, 그건 짧게 보는 거예요. 예, 우리 하나님 두 가지 과제 붙들고 갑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한 자는 복이 있도다. 오 절 은혜를 베풀며 꾸어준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든든하고 아름답게 세워져가며 우리가 살아낸 그 삶의 아름다운 유산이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져서 우리 자녀들도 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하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